차를 타다 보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뭐야?
네. 엔진이요.
엔진. 도 물론 많이 쓰지만 차를 딱 타면 문을 딱 열잖아.
네.
엉덩이를 탁 앉잖아. 발을 착 대잖아.
발을 대면 땅에 발이 닿겠죠? 네.
발에 관련된 제조 공장을 지금 찾아왔는데요. 요 아, <laughs> 카매트, 카매트가 많이 쓰이긴 하는데 그 카매트를 좋은 제품을 우리가 직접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면 어떨까?
뭐 신발 회사예요?
우리가 제조를 하는 거지.
아, 많이 컸다 우리.
아, <laughs> 제품이 보장이 되는 회사에서 만드는 카매트를 이제 저희 유자차 개러지 이름으로 해서 이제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릴 수가 있게 됐어요.
음, 네.
발매트가 보통 뭐 타면은 이 년, 삼 년 계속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유자차 이번에 들고 온 그 발매트 상태를 한번 볼게요.
어, 지금요?
네.
네.
아, 이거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이것도 나름 고급이에요. 요런 데 있잖아.
이런 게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다 이렇게 째진 거예요.
음. 저도 이거 뭐 카매트 몇 번 바꾸고 했지만 발 닿는 부분이 라면 부스러기처럼 엄청 잘 부스러지거든요. 이 상태에서 뭐 계속 쓰시면 안 좋잖아.
아, 근데 이 정도 되면은 교체 주기가 왔다 봐야죠.
음, 그치.
왜냐면은 이 안에 코일매트 먼지 얼마나 많겠어요.
음, 그래도 요 매트도 나름 뭐 나쁘진 않은데 저희들이 소개시켜드릴 매트는 조금 더 좋죠.
음, 가봅시다.
유자 유자 유자차.
요게 지금 원단이죠. 호일은 종류가 이렇게 좀 두꺼운 것도 있고 얇은 것도 있고. 아, 친환경 코일 매트 냄새가 막 나고 이런 게 많거든.
어, 음.
근데 이 냄새 안 나. 공장에 지금 냄새 안 나잖아.
어, 그러네. 냄새가 안 나요.
그지?
어, 합격 일 점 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더블유 이공사에 주문을 넣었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 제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쭉 한번 볼게요.
어, 빨리 가야겠다.
네, 우리가 발주수가 들어가면 이렇게 레이저로 바로 나오기 때문에 틀어질 수 있는 오차의 틈이 없는 거야.
어. 와, 그러면 좀 더 정확한 제품을 받을 수 있다 그거네요.
어, 딱 맞게.
와, 이러면은 자재의 효율도 높겠는데요?
그렇지.
빈틈을 최대한 줄여서.
어, 레이저 커팅을 하고 하면 딱 맞게.
오.
짜투리 없이 정확하게.
와, 이거 보니까는 거의 뭐, 그 로봇의 세상에 도래했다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음,
그냥 사람이 직접 자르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니까 그냥 되게 빠르대.
음, 그러네.
신속 정확.
그리고 이렇게 빈틈없이 딱딱.
오.
여기는 이제 그 테두리 작업하시는 공간.
아, 장인분이 지금 한 분 계시는데 엄청 열심히 하시고 계십니다.
네. 네.
근데 저게 수제작으로만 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하더라고요.
이게 사실 제품의 퀄리티를 높이는 그런 기술이거든.
음. 그렇죠.
제품들 보더라도 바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다 되잖아.
음. 음.
여러 가지 이제 색상별로 해서 이렇게도 작업이 다 이제 가능하니까.
이게 브라운, 이게 레드, 이게 그레이,
예. 그레이.
요거는, 근데?
이런 색깔로 있어요? 치토스 색깔인데?
어, 치토스.
<laughs> 치토스 색깔.
애기들 많은 집은 꼭 필요한.
아, 이거 할걸.
아, 이 색깔 좋은데? 근데 여기는 찡 박는데, 가운데 이제 고리 있잖아.
음. 그러니까 이 뽕뽕 이거 있잖아요.
아, 한 땀 한 땀 수제작으로 이거는 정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, 아, 요렇게 고리가 딱 박히네요.
네. 오.
고리가 약해가지고 크레임 걸리는 이 매트들도 많거든.
네.
뒤에서 보시더라도 단단하게 이중으로 더 걸리, 걸릴 수 있게 이렇게 되네.
음. 어, 이거 이 안에 클립이 단단하게 잘 돼 있네요.
음. 그러니까.
어. 아니, 일단 이 점. 이 합격점 이 점.
일단, 예.
음.
근데 공정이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. 운전을 하려면 발을 계속 대고 있어야 되잖아.
그렇죠.
거기에 들어가는 발판을 이제 고정을 시켜야 돼.
카매트 안에 있는 발판. 이 기계가 고주파 압착 기계 그런 느낌이에요.
어,
이게 안에 모터가 막 돌아가가지고 여기서 고주파를 쏩니다. 그러면은 이게 카매트 위에 있는 발판 매트인데 이거랑 코일 매트랑 딱 붙으면서 고주파를 이용해서 열을 냅니다.
발판을, 어, 어.
그러면은 이 둘이 알아서 지들이 붙어요.
아, 그게 본드로 붙이는 게 아니네.
그렇죠. 이게 <laughs> 친환경이랍니다.
아, 저게 이제 운전석 매트인데요. 아, 저렇게 그냥 압착. 이렇게 해서 이제 압착이 되고. 자, 이제 다 됐네요.
그러면 짜잔. 우와.
와, 이렇게 모양이 딱 압착이 돼서 얘는 푹신한 면이 이제 고무 매트로, 예, 대신을 하네요.
응. 응.
여기에 유자차 얼굴을 두 개.
어? 괜찮은데? 가, 가, 가능한가요?
<laughs> 사람들이 막 발로 밟아도 괜찮으시겠어요?
발로 밟아도 괜찮으시겠어요? <laughs> 친환경 이 정도면 삼 점 드리겠습니다.
이 단계는 이제 송장이랑 제대로 제품이 맞나 꼼꼼하게 지금 확인 검수를 하고 계십니다.
아, 이게 딱 올바르게 접어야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된다.
예. 그렇죠. 이제 검수 다 마치고 송장까지 완벽하게.
네. 어, 깔끔하다.
어, 주문 많이 들어왔습니다.
포장 뭐 볼 게 없네요.
음.
사 점 드리겠습니다. 그럼 일 점 남았네요.
지금 이제 따끈따끈하게 지금 만들어져 나온 거네.
이 산지 직배송 뭐 그런 느낌인데?
산지직송 반짝반짝. 장인의 손길을 거친 카매트. 자, 잘 맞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홈에 딱, 딱 들어가고 핏이 어떤 것 같아?
어, 좋습니다. 핏감이 아까보다 좋은데요?
발 올리는데도 딱 들어맞고, 가속 페달 여기가 사이즈가 안 맞으면 이게 막 말린다고.
음. 네. 그 저번에 쓸 때 이게 좀 위치가 좀 이상해서 제 발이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?
음,
이렇게?
그렇지.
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?
음.
근데 항상 여기 앞에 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
어,
불편했거든요? 아, 근데 딱 좋네.
사이즈가 딱 맞네.
딱 좋네.
오, 딱 여기도 딱 들어맞네, 사이즈가.
여기도 핏감 좋게 맞습니다.
음. 굴곡에 딱 맞춰가지고 이쪽도 틈이 딱 들어맞네요.
네. 아, 좋네요. 근데 아직 일 점이 남았잖아요? 오 점 만점에?
일 점은 어디 주는 거야 마는 거야?
일 점은 직접 저희가 괴롭혀보면서 알아야죠.
테스트를 해봐야죠.
테스트 해봐야지.
유자 유자 유자차.
아, 한 달이라는 시간이 엄청 빠릅니다.
네. 한 달 동안 좀 살이 빠진 것 같아.
음. 저는 좀 찐 것 같아요. <laughs> 좀 바뀌었어. 카 매트가 내구성은 어땠는지. 음.
음, 오염은 또 얼마나 됐는지 그걸 또 확인을 해보려고 우리가 한 달을 기다렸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음, 음.
무려 세차를 안 하고.
그렇죠. 세차도 안 했어.
상태가 어떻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네.
짜라짜란 짠.
자, 아무것도 손 안 댔습니다.
안쪽에는 좀 많이 더러울 것 같은데, 근데 외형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뭐 오염이 많이 돼 있거나 이러진 않아요. 아니, 운전을 안 한 거야?
아, 했어요, 했어요.
너무 깨끗한데? 근데 색깔도 이런 색을 해가지고 먼지색, <laughs> 먼지가 좀 표가 안 나는데?
네.
때가 없이 보이지만 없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하면은 살짝 검은 때들이 지금 묻혀 나오죠. 이렇게 속을 닦아보면 먼지들이 있죠.
어.
이런 먼지들이 지금 이 안으로 포집이 돼서 들어갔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요거 한번 털어볼게요.
한 달 동안 한 번도 안 털었어요.
음. 오, 뭐야 이거. 우와, 이거 나무 이파리, 뭐 부시래기, 뭐 모래 장난 아닙니다. 동반석에는 사람이 많이 탔나? 여기도 한번 털어보면, 아, 요것도 제법 나오네요.
근데 이거 그냥 흔드는 거예요.
음.
흔들었는데 이 정도입니다.
더럽다 싶으면 팡팡 칠 필요도 없을 것 같아. 툴툴툴 이렇게 가볍게만 흔들어도 이렇게 떨어지니까 지금도 떨어지잖아요.
아직도 나와요.
이쪽이 지금 제일 많이 발이 닿아 있는 부분이거든.
그렇죠.
쿠션감이 거의 똑같은 것 같아.
먼지를 포집한다, 막 그런 장점도 있지만은 제일 좋았던 거는 깔고 한 달 써봤을 때 이 냄새가 심할 줄 알았거든요.
음.
보통 이거 배송 오면 냄새 엄청 나잖아요.
그치. 좀 저렴한 것들은 플라스틱 냄새 이런 게 엄청나.
이거는 하나도 안 났어요, 그냥. 그래서 그냥 너무 편하게 탔다.
자, 쿠션감은 그러면 어땠어?
이거는 제가 이번에 얇은 걸 좀 선택을 했습니다.
근데 요거, 요것도 쿠션감이 좋은데?
이거 말고 쿠션감을 만약에 더 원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두꺼운 것도 있습니다.
음.
단면 보시면은 우리 거는 마감 처리, 라운딩 처리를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라운딩 처리를 안 하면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.
음.
그래서 이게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죠.
음.
이, 이 두께감만 보세요.
와, 차이가 나네.
차이가 나죠.
얇은 것도 쿠션감이 없지는 않은 것 같아. 한번 어떤지 한번 봐봐.
자, 얇은 거 몸무게를 실었을 때 이 정도입니다.
음.
어떤가요? 이 옆에서 봤을 때 들어가나요?
들어가.
자, 두꺼운 거 보여드릴게요.
아, 요, 얘는 더 들어가.
더 들어가죠.
어, 아무래도 두께가 있으니까. 근데 느낌은 어떤가?
네. 이게 푹신하긴 해요.
음.
푹신하긴 한데 지금 이거 개인 차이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직관적인 스텝을 원하신다 그러면 이게 나은 것 같고, 얇은 거.
음.
난 좀 푹신해. 좀 뭐 천천히 운전하는 스타일 좋아하고 그러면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음. 물 세척을 하더라도 굉장히 편하잖아.
음.
물 세척은 우리 세차로 가서 고압수 뿌리기 전에 왜 먼저 꺼내 가지고 쫙 뿌리고 옆에 걸어 놓으면 물이 쭉 빠지니까 빠르게 세탁을 하고 건조를 하고 장착을 다시 할 수 있다는 거지.
음.
이 재질들이 불에도 강하다더라고. 테스트를 해봐서 불이 확 붙고 이러진 않아.
거의 토치로 지지듯이 하면 붙더라고요.
그거는 누구나 다, 우리도 붙어요.
그건 안 붙을 수가 없지.
안 붙일 수가 없어요, 그거는.
유자 유자 유자차.
한 달 동안 저희들이 이제 저번에 공장도 가보고 테스트도 해보고 해서 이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믿고 쓸만한 제품이다 라고 이제 확신이 섰기 때문에 이제 이 제품을 저희 유자차 개러지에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네. 음. 네. 제가 한 달 동안 써봐도 이게 뭐 초반 가격가가 그렇게 막 낮지는 않은 제품이에요, 확실히.
음,
근데 그 가격만큼은 충분히 하는 녀석이고 친환경적이다.
음.
그리고 어 뭐 이런 쿠션감, 내구성 그런 걸 다 따져봤을 때 굉장히 괜찮게 접근하기 좋은 제품이다라고 느꼈거든요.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저희가 어, 준비를 했습니다. 유자차 개러지에서 지금 구매를 하시면 어, 댓글 이벤트 또 어, 리뷰 이벤트 있잖아요.
댓글 이벤트, 아, 리뷰 이벤트, 아.
리뷰. 리뷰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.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거를 좀 구독자님들한테는 좀 저렴하게 드려야 또 기분이 좋잖아요.
그래야지 당연히. 당연하잖아 그거는.
<laughs> 그래서 좀 그런 이벤트들도 저희가 이번에 준비를 해서 손쉽게 누려볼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놨으니까요.
음,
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타고 링크 타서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.
음,
꼭 중요한 거는 시중에 유자차 개러지 이름으로 파는 곳은 여기밖에 없습니다.
그치.
네, 유자차 개러지에서 사셔야 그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. 어, 그런 댓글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어, 다양한 물건들 그리고 이벤트들 혜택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.
구독자분들이 좋은 제품을 믿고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이제 찾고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좋은 제품을 더, 더 찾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